발표, 두 분의 토론 어, 잘 들었습니다. 많이 배웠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아까 우리 말씀하셨듯이 이승만, 박정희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평가가 역사적, 정치적 평가뿐만 아니라 어, 문화 전전에 있어서 문화적 평가가 있어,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유는 대한민국은 엄청 기울어진 운동장이죠. 그렇죠? 특히 문화 부분에서 그렇습니다. 제가 천구백구십사 년부터 구십육 년까지 이철 의원, 우리 저 고용주 변호사님이 잘 아시는 이철 의원 보좌관을 했는데, 우리나라 그, 이 문화계가 특히 얼마나 좌파로 기울어진 것이 역사가 깊은지는 여러분 다 잘 아실 겁니다. 그래서 제 결론은 저, 이 이승만, 박정희 대통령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새로운 평가를 다큐멘터리가 아닌 극영화로서 또 한강 같은 뭐 한강이라고 죄송합니다. 베스트셀러로서 우리가 증명하고 만들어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한강 노벨상을 봐서 기뻐했습니까? 기쁘다가 슬펐죠. 그렇죠? 그렇다, 그렇다고 오일팔 사삼 사태에 대해서 얘기한 것에 대해서 그 한강 작가에 대해서 우리가 고-, 명예훼손으로 고소할 수 없습니다. 당사자가 아니면 할 수 없습니다. 다큐멘터리는 할 수 있지만, 다큐멘터리 영화는 다큐멘터리 작품은 할 수 있지만 픽션, 소설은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지금 좌파 언론들은 뭐라 그러냐면 우파에서, 자유우파에서 이 한강 노벨상을 왜곡하고 있다, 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한강 노벨상 보서 제일 돈 번 사람이 누군가요? 한강이 아니고 백낙천입니다. 아시죠? 한강의 작품에 많은 그 저작권을, 어, 창비가 창작비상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이, 어, 한강이라는 작품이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제가 그, 그래서 말씀드렸던 문화산업으로서 만들어진 것입니다. 한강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자기가, 어, 파리에선가 회담하면서 내가 곧 받을 것이다. 노벨상을 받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만큼 준비가 돼 있는 겁니다. 그렇죠? 기생충도 씨제이가 중심으로 준비를 해서 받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강도 번역을 잘하고 로비를 잘하고 뭐 좋은 의미 나쁜 의미 하고 만들어진 것입니다. 그렇죠? 그렇게 해야 됩니다. 우리가 그렇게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 치밀한 준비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백낙천이라는 사람은 우리나라는 네 가지 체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천구백사십육 년 체제가 있고, 천구백팔십칠 년 체제가 있고, 이천십육 년 체제가 있고, 이천이십사 년 체제를 제이의 탄핵 체제로 우리나라 국-, 새로운 국가 체제로 만들어야 된다고 지금 열심히 떠들고 오늘도 떠든 상태입니다. 그렇죠? 여러분 잘 아시고 계시죠? 우리가 이걸 잘 준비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우리가 그런, 그런 어, 그 아까 우리 저 이장호 감독님도 오셨는데 아마 다큐멘터리 영화를 만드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많이 투자해 주시는데 진짜 극영화, 극영화를 만들어줘야지 우리가 사람들에게 감화를 옵니다. 그렇죠? 아까 어떤 분이 건국전쟁을 보고 우리가 희망을 봤다 그러는데 한강 노벨상을 받고 우리나라 자경화가 마침표를 끊었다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심지어 서울시 교육감도 그것 때문에 졌다는 사람도 있습니다. 아, 큰 영향력이었습니다. 우리가 우리가 진짜 문화전쟁에서 이겨야 되는 것이 아닌가. 그래서 옛날, 옛날에 문화산업이라는 것은 이렇게, 어, 좌파들이 공격하는 그런 문화라는 것은 순수 예술 작품이 아니고 만들어진 문화산업이다, 이런 식으로 주장했는데 이제는 뭐 그런 말이 통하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에스엠이라든 이수만의 에스엠이라든가 청운대학교 출신 이수만의 에스엠이라든가 뭐, 어, 제이와이피 이런 것은 뭐 그게 좌파의 활동이라고 얘기를 할 수 없을 정도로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빨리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우리가, 어, 다큐멘터리가 아닌 극영화를 만들어야 되고 베스트셀러를 만들어야 됩니다. 그게 노벨상을 받든 안 받든 받도록 만들어야겠지만, 여러분 이문열이라는 작가가 살아계시죠? 이문열의 삼국지가 몇, 몇 부 팔린지 아셨어요? 몇 부? 이문열의 삼국지가 몇 부 팔렸습니까? 몇 부? 이천만 부 팔렸습니다. 김진명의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몇 부 팔렸습니까?
삼백만 부.
육백만 부 팔렸습니다. 딱 반으로, 반으로 다 얘기하시네요. 육백만 부 팔렸습니다. 그런 작가, 자유파 작가가 계속 나와서 사람들에게 의식화가 되고 있는 우리나라 대한민국은 이재명이가 우리를 세뇌시키고 있습니다. 세뇌, 세뇌시키고. 가스라이, 가스라이팅 가지고 가스라이팅 시키는 거 가고 있습니다. 프레임을 지네들 걸 다 갖고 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거기서 헛발질 치는 사람들이 뭐 많아갖고 우리가 잘 못 나가고 있는데, 우리가 이재명이를 이기기 위해서는 이 문화전쟁,